팀장은 일을 직접 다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일을 잘 나눠주는 사람, 팀의 역량과 에너지를 조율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 업무 분장이 참 어렵습니다. 특히 제가 만나 뵀던 신임 팀장님들, 그분들이 고민하는 문제의 상당수는요, 겉으로 드러난 현상은 다 다르게 보여도 궁극적으로는 업무 배분에서 기인하는 문제들이라는 것을 저는 종종 발견하곤 합니다. 불만이 많은 팀원 이슈도, 성과가 안 나는 문제도, 퇴사가 잦은 것도. 자, 대부분의 팀장님들은요, 임원 보고나 프로젝트 리딩에는 익숙하지만 정작 누구에게 어떤 일을 맡기고 어떻게 공정하게 분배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체계적인 훈련은 거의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문제가 반복되곤 하는 거죠. 다들 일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작 성과를 내는 일엔 시간이 부족하고, 또 어떤 사람은 업무가 몰리고 어떤 사람은 손이 비어있고, 그러다 보면 누군가는 왜 나만 이렇게, 이런 불만이 나오고, 또 누군가는 어, 나는 팀장으로부터 신뢰받지 못하나, 이런 불안감을 갖게 되고요. 자, 이게 다 공정성 문제이기도 하죠. 공정성에 대한 인식이 무너지면 신뢰가 무너지고, 신뢰가 무너지면 팀의 협업과 몰입이 깨집니다. 업무를 분배하는 것은 리더의 핵심적인 리더십 활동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 회사의 리더들이 이를 적극적으로 점검하고 학습하실 기회를 한번 마련해 보십시오. 업무 분장의 최종 목표는 물론 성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업무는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지속적으로 성과를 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원칙이 바로 공정입니다. 왜 그럴까요? 공정하다고 팀원들이 느낄 때 리더에 대한 신뢰가 가능하고요. 일에 몰입하는 마음가짐이 되고 이것이 성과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공정성은 객관적인 공식이 아닙니다. 팀원 각자가 나에게 공정한가? 라고 느끼는 아주 주관적인 경험입니다. 그래서 팀장께서는 업무 분배를 하실 때 일을 아는 것, 동시에 사람을 아는 것, 이 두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자, 먼저 일을 분석하기 위한 기준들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지? 또 얼마나 우리 팀 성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일이지? 각각의 일이 주어진 시간이나 상황상 얼마나 압박을 받고 있지? 그 다음에 누가 그 일을 가장 잘할 것인가? 보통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참 자연스럽고 리더로서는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생각의 폭을 조금 더 넓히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누가 그 일을 해야 우리 팀을 위해서 궁극적으로 최선의 결과가 나올 것인가?
즉, 업무 배분을 통해서 당장의 성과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성장시켜서 내년의 담당자를 미리 준비해야 한다든가, 누군가가 자신의 성향과 잘 맞지 않는 일을 맡아서 마음고생이 너무 큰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 이런 것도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진짜 합리적인 업무 분장이 가능하려면 리더의 계산법은 아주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학습자들이 실제 자신의 팀 업무 분장에 대해서 다시 점검해 볼 기회를 갖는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또 실제로 우리 팀의 팀원들의 강점과 약점을 시각화하고 업무를 중요도 난이도 기준으로 재구성하고 돌발 업무나 불균형 상황에서의 조정도 해보고 이런 시뮬레이션을 해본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자, 결과적으로 학습자들은 이 과정을 통해서 업무를 배분이 아닌 설계의 관점으로 보게 되고요. 팀원의 몰입과 성장을 동시에 고려하는 기준을 배우게 될 거고요. 신뢰를 잃지 않으면서 성과를 내는 방법도 익히게 됩니다. 자, 이 학습을 통해서 리더의 업무 배분이 전략적이고 정교해지면 팀에 분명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팀원 간의 불만도 줄고 각자 내 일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이해도 높아지고요. 그 결과는 결국 성과로 이어지겠죠. 자, 공정성이 신뢰를 만들고 신뢰가 몰입을, 몰입이 성과를 만드는 이 선순환 구조가 생깁니다. 그러고 보니 업무 배분은 팀장에게 필요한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팀을 움직이게 만드는 영향력의 영역입니다. 팀의 신뢰와 성과를 함께 만들 수 있는 업무 분장 스킬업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